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buy하시기를 권합니다. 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sell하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BuyShortNow 컴을 운영하고 있는 한명욱 인사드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유럽 그리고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서 아이티 개발 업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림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삼 년간 AI 개발 직원들의 수고와 노력, 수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결과 분석으로 프로그램 아웃풋에 자신을 얻었고, 많은 사람에게 AI 주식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매일매일의 주식 예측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신뢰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서 여러분들에게 AI 프로그램의 파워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의 두뇌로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할 때 수많은 경우의 수를 제한된 시간에 충분히 분석해야 하므로 어려움이 많고 정확한 분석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허나 저희가 개발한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는 AI 주식 프로그램은 수천 수만의 경우의 수를 빠른 시간에 분석하여 내일 주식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허나 AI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백 퍼센트 정확한 주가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AI 주식 프로그램은 모든 경우의 수를 종합 분석하여 정확한 결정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알파고 AI 인공지능이 바둑을 두는 경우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유튜브에 예측 시작한 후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AI 프로그램 예측대로 투자하였다면 얼마의 수익이 생기는지는 밝혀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AI 주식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국가에서 몇몇 회사를 선택하여 최근의 주식에 관한 뉴스와 함께 매일 주식장이 마감되기 몇 시간 전에 주식을 buy할 것인지 short할 것인지 알려드립니다. short란 주식 가격이 내려갈 경우 반대로 수익을 내는 투자 선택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아시아 몇몇 나라에서는 short 옵션이 없습니다. 이 경우 short 대신에 sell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과 재물복을 바랍니다. 허나 말씀드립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새로운 제품 및 서비스 개발을 위해 주요 기술 회사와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는 지난 분기에 애널리스트의 기대치를 상회하는 견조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투자자들이 회사의 전망을 더욱 낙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최근 몇 달 동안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중국과 인도를 포함한 새로운 시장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연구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새로운 직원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회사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네이버 는 사용자가 텍스트를 작성하고 언어를 번역하고 다양한 종류의 창의적인 콘텐츠를 작성할 수 있는 새로운 generative AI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자체 AI 기술로 구동되며 향후 몇 년 동안 성장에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더 많은 고객에게 AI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주요 클라우드 컴퓨팅 회사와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 공삼오사이공 케이에스는 클라우드 회사의 글로벌 고객 기반과 인프라에 액세스할 수 있으며 시장 점유율을 크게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들이 회사의 전망에 대해 더욱 낙관적이 됨에 따라 주가는 최근 몇 달 동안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강력한 수익, 새로운 AI 서비스, 주요 클라우드 컴퓨팅 회사와의 파트너십은 모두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 회사는 동남아시아와 일본을 포함한 새로운 시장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위해 연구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새로운 직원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한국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sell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sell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sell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포스코. 포스코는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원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해 신재생에너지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는 에너지 효율과 환경 친화적인 제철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재활용 소재를 제품에 사용하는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는 지속가능한 소재로 만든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스코는 에너지 효율과 내구성을 높인 철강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신제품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미국의 태양광 발전소, 한국의 풍력발전소 등 여러 신재생 에너지 프로젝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는 새로운 제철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는 재활용 자동차, 가전제품 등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새로운 철강 제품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이천삼십 년까지 물 사용량을 이십 퍼센트 감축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또한 포스코는 이천삼십 년까지 폐기물의 구십오 퍼센트를 재활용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sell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sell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sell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